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다 라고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그것은 곧 나의 거룩함, 내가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에 대하여 살펴보고요. 이 거룩함에 대하여 전 두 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이 거룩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데살로니가 전서, 전서 사 장에 있는 이 내용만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다음 주에 어, 거룩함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 다음 주가 더, 어, 풍성하고 더 길고 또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말씀은, 어, 이제 당시 배경을 조금 이해를 하면 이 본문의 말씀이 이제 쉬워지기, 쉬워집니다. 왜 어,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거룩하게 살아라고 했는지, 그리고 <clears throat> 그 거룩함 가운데 첫 번째로 음란을 버리라고 했는지는 조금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고요. 먼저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저희가 이제 봉독을 했는데요. 일 절, 이 절은 삼 절을 말씀하기 위한 이제 서론격에 어, 불과합니다. 불과라는 표현보다는 서론에 속한다라고 말할 수 있고, 이제 삼 절부터 팔 절까지가 본론적으로 사도 바울이 말하고 싶은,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고자 하는, 어, 본론에 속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이 절에 보면 한번 따라 하십시다. 더욱 많이 힘쓰라. 어, 바울이 지금 쓰고자 하는 내용에 이제 서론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 장 일 절과 이 절을 통해서 사, 사도 바울은 먼저 삼 절부터 말씀하기 위해서 일 절과 이 절을 썼는데, 거기에는 어, 몇 가지의 중요한 요소가 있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일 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사도 바울이 구하고 권면하고 있는 내용은 내 권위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권위 그리고 그리스도의 심정으로 지금 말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 가지고 지금 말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요. 바로 사도 바울의 그 모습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로, 자신의 권위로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권위가 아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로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선한 전통을 계속적으로 이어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합니다. 일 절 그 다음부터 읽어보십시다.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에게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이렇게 말했죠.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배웠다. 우리에게 배웠다. 누구에게요? 사도 바울과 그 일행에게 배웠다. 그러므로 너희의 그 행하는 바라고 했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가르치는 그 가르침, 그것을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대로 이어받아서 계속적으로 이어나가고 있는 어, 좋은 신앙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받은 이 전통은 골로새서에서 잠깐 본다면 <clears throat> 특히 골로새 삼 장에 보면 골로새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성도들이 어떻게 살 것인가를 설명하고 있는데 아마 이 데살로니가 교회도 그와 같은 아름다운 전통들을 가르쳤을 겁니다. 첫 번째, 위의 것을 찾으라고 골로새 삼 장 일 절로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고, 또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고 오 절부터 십일 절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고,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의 오래 참음으로 옷 입으라고 삼 장 십이 절로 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고, 서로 복종하며 살 것을 골로새 삼 장 팔 절로 십팔 절로 사 장 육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전달되었는데, 이 모든 것들은 명령으로 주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골로새 교회 성도들도 동일하게 이와 같은 바울의 전통, 바울의 가르침을 그들은 실천하고 살았다라고 하는 거죠. 특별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그와 같은 삶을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세 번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받은 전통은 그들의 삶의 삶과 언제나 관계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배우고 그냥 말로 전통을 가르쳐주고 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런 전통을 가졌어 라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럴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도, 그들의 삶과도 함께 어, 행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거기 일 절에서 행하는 것 이렇게 하시, 하는 말이 있는데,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나타내는 거고요. 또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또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살아가기 위해 노력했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최선을 다하며 살았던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성도들도 또한 우리들도 우리 모두도 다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제가 목회하는 가운데 목회의 목표는 뭐냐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입니다.
언제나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동시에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삶을 살아가고 그런 목회를 꿈꾸는 것이 저의 삶의 목표이자 또한 목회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받은 전통을 그리스도의 명령으로 받고 실천하고 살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권위로 주어진 명령을 그들은 자시, 사도 바울의 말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으로 받고 순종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일 절에 사 장 일 절 마지막에 더욱 많이 힘쓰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어, 상당히 높은 수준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일 장에서부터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사도 바울은 아, 여기서 만족하지 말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조금 더, 어, 분발할 것을, 어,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더욱더 그리스도의 교훈에 따라서 살아가도록 말씀하고 있죠. 사도 바울은 그래서 더욱 많이 힘쓰라, 분발을 지금 촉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아, 이 정도면 됐어, 그것으로 끝내면 안 됩니다. 빌립보 삼 장 십이 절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자기 앞에 있는 푯대, 자신 앞에 있는 그 푯대를 향하여서 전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 언제나 아, 이 정도면 됐어 하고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노력하는 삶의 자세, 힘쓰고 노력하고 애쓰는 자세, 그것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내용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절과 이 절에서 사도 바울은 더욱더 힘쓸 것을, 더욱더 많이 힘쓸 것을 권면하고 있으면서 이제 본론으로 삼 절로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삼 절에 이제 우리가 크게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뭐냐면 거룩함을 추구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분명하고 명확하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거룩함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너희의 거룩함이다 라는 말씀은 거룩하게 완전히 되어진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거룩하게 되어져가는 과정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거룩해져 가야만 됩니다. 아, 난 이 정도면 됐어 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계속적으로 거룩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로 사십오 절에서, 그리고 그 내용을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에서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 거룩함, 하나님이 거룩한 만큼 우리도 그만큼의 거룩함을 목표를 두고 살아갈 것을 요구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거룩함을 추구하며 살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에 나타나야 될 것은, 반드시 나타나야 되는 것은 뭐냐? 거룩하게 사는 겁니다. 거룩함이 드러나야만 되는 겁니다. 거룩이라는 단어는 분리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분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살아가는 세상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는 삶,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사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거룩하게 사는 세 가지 방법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거룩함을 추구한다면 거룩하게 사는 방법 세 가지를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말씀해주고 있는데 삼 절로 오 절에서 거룩하게 사는 방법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 삼 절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거룩하게 사는 방법 첫 번째는 음란을 버리는 것이 거룩하게 되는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결혼관계에 위에의 어떤 성적 타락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결혼했을 때 결혼한 부부끼리의 성적인 결합을 용인하지 그 외의 것은 다 음란으로 취급합니다. 정죄하고 금지합니다. 당시 상황을 알면 왜 사도 바울이 이 말을 했는지를 분명하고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이방 세계에서는 결혼하기 전에 혼외 정사가 아주 빈번했고 용납되었습니다. 때로는 격려하기까지 할 정도로 타락한 시대였습니다. 한 남자는 자기의 지적 동반자로 어, 정부를 두고 살아가기도 했었고요. 당시 노예제도가 있었는데 이 노예제도는 쉽게 첩을 둘 수 있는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노예를 사서 나의 첩으로 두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비난하거나 정죄하거나 욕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것은 당연한 거고 아주 어, 문화를 어, 장려하는 그런 세대 속에 살아갔었던 겁니다. 성적 만족을 채우는 데 있어서 창녀들 또한 무수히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그러한 상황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아내의 기능을 중요시 여기고 음란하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죠. 당시 사회에서의 아내의 역할이라는 것은 한 가정의 집안을 살피고 관리하고, 그리고 법적으로 자녀의 어머니이고, 그리고 상속을 받을 때 유산 상속에 있어서의 역할을 하는 것 정도가 아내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내라고 하는 것은 그저 한 가정을 돌보는 사람일 정도일 뿐이었습니다. 그토록 문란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거룩하게 되려면 먼저 음란을 버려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당시 사람들로 보면 기독교인들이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누리는 문화를 왜 기독교는 그것을 정죄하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우신 법에 어긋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살아가면서 예수 믿기 전의 삶을 계속적으로 예수 안에 살아가면서도 유지하고 산다면 그것은 거룩하게 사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기 전의 삶을 청산하고 예수 믿기 전의 삶을 더욱더 멀리하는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슬프게 하거나 하나님의 뜻을 어긋나게 했던 그러한 모든 것들이 있다면 더욱더 멀리 버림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지, 옛날 과거에 예수 믿기 전에 성품, 예수 믿기 전에 인격, 예수 믿기 전에 못된 것들이 계속적으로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것을 습관처럼 가지고 산다면 그것은 반드시 고쳐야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그 모든 것들이 치료되고 고쳐져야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아직 세상에 머물러 있다, 거룩한 삶을 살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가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음란을 버리는 삶, 어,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고 있는 삶의 가치를 버리고 살아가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열심히 추구하는 거라면 우리는 그것을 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먼 삶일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는 자의 삶의 모습을 갖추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 자기 자신의 몸을 순결하게 지키는 것이 거룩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거룩하게 사는 방법 세 가지 중에 두 번째는 우리 자신의 몸을 순결하게 지키는 것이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 절 보십시다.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를 아내 대할 줄 알고 라고 말씀하고 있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이 몸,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몸을 소중히 여길 줄 알고 거룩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 뒤에 아내 대할 줄을 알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기 아내 대할 줄, 거기 아내라고 하는 단어를 해석하며 크게 두 가지로 해석합니다. 아내라고 번역하기도 하고 또는 자기의 몸, 자기의 그릇이라는 표현으로 번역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성경은 아내라고 하는 번역으로 번역을 했고요. 그 외에 학자들은 여기서 아내라는 표현보다는 자기의 몸으로 번역하는 것이 더 옳다라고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 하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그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내든 자기든 간에 누구든 간에 자기 몸을 거룩하고 순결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거룩하게 되어야 할 대상이 자기뿐만이 아니라 나의 아내이기도 하고 아내 입장에서는 남편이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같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언제나 성도는 거룩하게 살아야 될 대상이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모든 성도들이 거룩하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라고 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 보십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부르신 그 부르심 속에는 하나님의 거룩함이 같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 이 몸을 거룩함에 쓰여지도록 거룩한 자로 늘 만들어가는 것 아주 중요한 겁니다. 요즘에 젊은이들이 육체적 운동을 많이 해서 자기 몸의 어떤 외형을 갖추는데 대단히 노력합니다. 여성들도 그렇고 남성들도 그렇습니다. 성형을 남성들도 많이 하지만 여성들도 많이 합니다. 누구나 다 이뻐지기 위함이죠. 근데 정작 중요한 거, 나의 신앙의 삶, 내 심령의 상태, 내 몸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거룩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얼마나 많은 시간을 거룩함을 추구하기 위해서 노력하는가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우리의 몸이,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영혼이 거룩하기 위하여, 우리의 삶이 거룩하기 위하여 과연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말씀과 기도로 살고자 하는가 또는 살아가고 있는가를 한 번쯤은 되돌아보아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자로 거룩함을 추구하, 추구하며 살아야 될 사람들인 겁니다. 모든 사람이 다 한다고 그래서 우리도 똑같이 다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우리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우리 자신들의 몸을 거룩하게 해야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부도덕한 문제를 형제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것, 그것이 거룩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부도덕한 행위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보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것이 거룩하게 되어지는 거다. 거룩한 삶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다 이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을 해하게 한다는 것, 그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모든 성적 타락 안에는 형제의 고난을 속여서 그것을 빼앗는 어떤 행위와도 같은 겁니다. 내가 누군가의 죄악을 된 어, 죄를 범하면 다른 누군가가 거기에 대하여 피해를 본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어, 성적이든 어떤 행위를 통해서 죄된 삶을 살아간다면 누군가는 거기에 대하여 피해를 보는 대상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간음은 다른 사람의 권한을 침범하는 행위고 분수를 넘는 성적 관계는 형제를 해치는 행위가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거룩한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것이 아니라 덕이 되도록, 득이 되도록 만들어주고 살아가는 것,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이 해야만 하는 일들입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들을 통해서 남들에게 피해를 주고 또 남을 힘들게 하고 그와 같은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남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만 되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추구할 삶 가운데 하나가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산다는 것은 곧 남들에게 이익을 주고 기쁨을 주는 행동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는 거룩한 삶을 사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한 삶을 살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우리가 율법에 순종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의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대신 순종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율법을 다 행하며 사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누군가에게 기쁨이 되는 사람, 행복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지 남에게 해를 끼치는 그런 존재로 산다는 것, 그것은 옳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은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본문 안에서 음란을 버리는 것, 그리고 자기의 몸을 순결하게 지키며 살아가는 것. 세 번째는 부도덕한 문제로 형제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것. 이것을 오늘 사도 바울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라고 하면서 거룩함이다 라고 하면서 말씀하고 있는 그 거룩함 속에는 이 세 가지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은 건 뭐냐? 거룩하게 살아야 될 이유. 그럼 우리는 왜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가? 라고 하는 거죠. 첫 번째 육 절 보십시다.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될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신원하여 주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원하다라는 말은 억울하게 뒤집어 쓴 죄를 씻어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억울하게 뒤집어 쓴 죄를 씻겨주는 행위를 신원하여 주시는데, 사람들은 자기가 해를 받거나 자기가 피해를 받으면 복수를 하거나 어떤 피해 보상을 요구합니다. 그나마 피해 보상을 요구하면 다행이지만 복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잘못을 바로잡는 차원에서 공의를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억울하고 잘못되어지게 누명을 썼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바로 잡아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다가 남들로부터 모함을 당하거나 잘못되었다고 비난을 당할지라도 그것을 신원해 주시는 분은 누구냐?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이것을 믿어보십시오. 하나님은 그것을 반드시 그렇게 이루시는 분입니다. 억울하고 원통하고 또 남에게 정말로 해를 끼치지도 않았는데 모함당할 때 힘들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신원해 주실 거야 라는 믿음을 가지고 감사하면서 기다리고 그들을 축복하다 보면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거룩하게 살아야 될 이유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하게 살아야 될 이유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성도들의 전체 삶의 특징이 바로 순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성도들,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세상과는 구별되는 삶을 살게 하시죠. 하나님의 성도들을 부르실 때 어떤 목적을 가지고 부르시는데 그 목적이 바로 아까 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뭐예요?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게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바로 성도들을 거룩하게 되어지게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를 덧입고 사는 우리 성도들은 의인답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기 때문에 의인답게, 그리스도인답게 거룩한 생활을 유지해야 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향하신 뜻이고 부르신 이유입니다. 우리는 비록 이 세상이라는 무대 속에서 거룩하게 사는 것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거룩함을 추구하고 살아야만 되는 존재인 겁니다. 왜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거룩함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세 번째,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부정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은 성령을 저버리는 죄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하게 살아야만 됩니다. 성도들의 몸을 성령의 전이라고 했습니다. 이 성령의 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멸하신다라고 명령하고 있는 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확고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교회도 그리고 우리의 몸도 하나님의 성전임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그 성전을 거룩하게 지켜나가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명령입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은 존재들이라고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거룩한 자입니다. 예수 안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존재, 우리의 정체성을 바로 아는 사람은 거룩한 삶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갔던 예수님 닮은 제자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 닮아가는 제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언제나 삶 속에서 예수님처럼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세상과는 구별되어진 삶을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